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에서 알엠티와 kinesiologist인 운동재활치료사로 일하고 있는 엘리시아입니다. 구독 꾹! 좋아요 빵! 어, 제가 요즘에 이제 막 이사하고 뭐 이러느라 조금 바빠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었어요. 그리고 밴쿠버가 날씨가 정말 더워요 여러분. 진짜 이상 기온이래요. 팔십 몇 년 만에 지금 처음 온 이상 기온인데 사십이 도까지 지금 찍었어요. 그래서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제가 영상을 찍고, 찍고 영상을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너무 더웠어요 정말. 중간에 그렇지만 저희가 오늘 제가 그 준비한 운동은요, 자, 이 밴드 운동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이렇게 긴 밴드 운동을 가지고 제가 오늘 하는 운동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자세 교정도 이 운동으로 가능하시고 어깨 강화 운동도 이 운동으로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어, 몇몇 그 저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어깨 운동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어깨 운동 이번 편은 어깨 운동하는 편으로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밴드 운동을 하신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밴드 운동도 운동이 무지하게 많이 됩니다. 덤벨이 없으시면은 밴드로도 충분히 집에서 운동하시는 거 가능하시니까요. 제가 밴드 운동으로 재활 플러스 강화 운동까지 하는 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따라와 주시기 바랄게요.
밴드를 양쪽으로 잡으신 다음에 쭉 올리시면서 등 쪽 뒤에를 쪼으시면서 이렇게 어깨를 백, 삼백육십 도 밑에서부터 뒤, 허리 뒤를 넘어가지고 돌려주세요. 그때, 어, 팔꿈치는 접지 마시고요. 팔꿈치는 쭉 피신 상태에서, 어, 뒤에 있는 견갑골, 날개뼈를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앞뒤로 돌리시면 됩니다. 이번 동작은 어깨 외회전 운동이고요. 어, external rotation이라고 하는 동작이에요. 일단 infraspinatus라고 하는 극하근 그 근육을 사용할 수 있고요. teres minor라고 하는 그 근육을 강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bicipital groove가 있는 어깨 앞쪽이 아프시면 안 돼요. 어깨 앞쪽이 아프시다고 하면은 잘못 운동을 하고 계시는 거라서 등 뒤, 어깨 뒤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쪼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실 때, 어, 어깨는 너무 올리지 말으시고요. 멀, 어깨 말려있지 않은 거 확인하시면서 어깨 뒤쪽, 후반부, 그리고 등 쪽에 있는 근육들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동작은 이제 rowing exercise 중에 하나고요. 등, 그리고 어깨 뒤쪽에 있는 어, 어깨 후반부와 lat, 광배근, 그리고 능형근, rhomboid라고 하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고요. 이거는 어깨가 많이 말려서 들어가신 분들이라든지 자세 교정을 하기에는 좋은 등 운동이에요. 최대한 등을 쪼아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견갑골을 쪼으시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운동이고요. 우리가 T 운동을 할 거예요. 어, 편하신 대로 뭐 밴드를 잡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손바닥이 하늘에 가게끔 한 다음에 T를 그리는 이 동작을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은 하늘을 볼 거고요. 자, 팔꿈치는 쭉 펴시고 팔꿈치 접지 않으시면서 등을 쪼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T를 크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똑같이 어깨 후반부와 그리고 능형근, 그리고 이제 trapezius라고 하는 mid trapezius랑 이제 lower trapezius 같은 등 근육들을 조금이라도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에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밴드만 있어도 근육을 이렇게 생성할 수 있고 근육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운동법으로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등 근육 운동 그리고 외회전하는 어깨 외회전 운동들을 위주로 많이 운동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꾸준히 어, 따라 하시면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See ya! 다음 영상에서도 이제 밴드 운동이라든지 다른 이제 하체 부위나 운동들을 하시는 법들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제가 또 올려드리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